로마서 십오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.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 하나님께서 내게 당연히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고 그리고 당연히 주시기에 당연히 누려야 하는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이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이루신 그 예수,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예수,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그 예수, 당연히 주신 그 예수의 모습을, 그 예수의 십자가의 그 영수증을 건네받는 자의 모습으로 이제 네가 자유함을 얻었고 이제 더 이상 너에게 그 죄의 구속함은 내 피값으로 다 지불되었으니 완납되었으니 너는 거기에 매여 살지 말고 자유하는 자, 너는 이제 프리 맨이다. 네가 그 창조의 동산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하시는 그 먹는 것을 먹는 모습으로 이 십자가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와 살을 먹는 자의 모습으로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진리의 띠를 가지고서 옷 입은 자의 모습이 아니라 너희 그 죄 있는 자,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 숨는 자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 네가 본디 가졌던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이 이 십자가의 그 아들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되어져서 네가 당연히 그 안식의 자리를 하나님과 함께 누려야 하는 이 예수로 먹고 예수로 마시고 예수로 입는 존재의 모습으로 이 예수라는 필수적인 부분이 너와 하나가 이루어져 있는, 너와 하나 되어져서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로 묶여져 있는 예수로, 그 십자가로 하나로 묶여져 있는 그 평강의 삶이 이 땅에서 우리가 원하고 이 땅에서 이 모진 풍파를 겪어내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걸 헤쳐나가기 위해서 아득바득 예수 이름 팔아서 하고 있는 그런 거짓된 삶의 행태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이 내 눈앞에 있다 할지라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 예수와 동행해서 그 파도치는, 그 비바람이 몰아치는 그 물 위를 함께 걸어 나갈 수 있는, 더 이상 예수와 함께 동행할 때에 그 비바람이 몰아치는 폭풍우가 아무 문제거리가 되지 않는 그 예수와 그 믿음, 그 예수를 믿는 그 믿음, 그 예수를 가르치신 이 말씀, 그 언약에 약속되어진 기록되어져 있는 이 말씀, 그래서 그 십자가로 그 하나님과 이 평화가, 이 평강의 모습에 그 언약이 온전히 체결되어지고 이루어져 있는 그걸 누리는 자, 그걸 받은 자, 거기에서 방해받지 않는 자, 그 평화의 결론이 그 십자가로 이미 지어진 상태에서 이 신앙의 여정을 걷고 있는 우리 휴래의 성도들의 삶의 자락.
다른 어떤 것에도 방해받지 않는다고요. 이 복음의 자락에, 그 평강의 자락에, 이 땅에서 말하고 있는 그 거짓 선지자들의, 거짓 목사들의 그 혓바닥에 놀아나고 있는, 거기에 그 풍파에 휩쓸려서는 내라, 바쳐라, 희생해라, 봉사해라, 헌신해라, 충성해라, 나와라, 지켜라, 주일의 성수의 모습으로 내 눈에 보이나 안 보이나, 네가 가진 직분의 모습을 네가 지키나 안 지키나, 그렇게 네 행위의 자락으로 네 신앙의 모습이 열매를 맺나 안 맺나, 세속주의의 모습 아래에서 이 말씀을 팔아먹고 있는 번영의 신학 아래에서, 그 기복의 신앙 아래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팔아먹고 있지 않나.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여정에서 이 말씀의 평강이, 이 말씀의 평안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지셔야 한다고요. 이 언약의 관계가, 하나님과 언약 백성과의 그 관계가 그 샬롬의 모습으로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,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 되어져 있는, 하나님과 하나 되어져 있는 이 화합의 그 삶의 그 평강의 삶자락이 우리 휴래의 성도들의 신앙의 여정 아래에서는 죽는 그날까지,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내가 하나님의 곁으로 돌아가야 되는 그날, 그때 그 시간에 이르기까지, 그리고 내 죽음의 바로 그 모습으로 믿음의 후손들이 나와 함께 있는 그 동역했던 그 모든 자들의 모습이, 그래, 이게 평강이구나. 이 죽음이, 이 죽음의 모습이, 이 죽음을 받아들이는 바로 그 모습이, 이 죽음과 함께 되어져 있는 우리 모습이 바로 그 평강이구나. 그래서 장례식의 자락이 눈물만을 흘리는 자리가 아니라 웃을 수 있는, 내가 내 육친에 그 가지고 있는 나와 그 가까웠던 바로 그 사람, 나와 이때까지 신앙에 함께 동역했던 그 동료를 잃어버린 아픔과 슬픔은 있지만, 그런데 그 동료가 내 육친의 내 아비와 내 어미가, 내 형제와 내 자매가, 내 부모 되었던 이 모든 내 혈육에 관계되어져 있었던 이 사랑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함께 살도록 했던 그 은혜의 시간을 함께 동행했던 자가 떠나기에 그 슬픔의 모습이, 그 눈물의 흘림의 모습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자의 모습이 어디로 가느냐고요. 그 자의 진정한 그 죽음의 자락이, 그 장례식의 모습 자락 아래에서 우리가 그를 어디로 보내느냐고요. 찬송의 자락만 건너가서 만나자고 하지 말고, 며칠 후 며칠 후 만나자고 하지 말고, 그 며칠 후에 내가 다시 그를 만날 바로 그때와 그 장소의 그 모습에, 그 장례식의 자락 아래에서 그 평강이 온전히 이루어진 그의 죽음의 자락이 맞다면 우리는 기뻐서 웃을 수 있는, 그 죽음의 자락 아래에서 우리는 그 웃음의 모습으로 진정한 하나님이 이 땅에 주신 그 아들의 모습을 가진 자의 모습으로 웃을 수 있는, 예수로 말미암아 그가 죽었기에 예수로 말미암아 그가 가진 그 다시 사는 자의 모습이 그에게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이기에 함께 웃을 수 있는, 괴로움과 비탄과 한숨과 애곡하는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니라, 울부짖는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니라, 거기에서 함께 웃을 수 있는, 즐거워할 수 있는, 결혼식의 자리에서만 축하의 박수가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이 이제 진정으로 이 땅에서 살고 있었던, 그래 당신의 그 모든 무거운 짐을 이제 다 내려놓고 당신에게 채워져 있었던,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더 이상 당신을 붙잡아 둘 수 없는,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, 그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모습 그대로 그 아들의 모습을 가지고서 그 아들이 먼저 가셔서 우리 집을 지어 놓으실 때 그 집에 살 수 있는, 그 집에 살게끔 되어져 있는 내 신앙의 동료가 아버지의 집으로 온전히 돌아가는 그 바로 그날, 그 시간이기에 우리는 기뻐 즐거워하며 박수치며 그를 환송해 줄 수 있는, 진정 그의 가는 길을 그렇게 함께 축하해 줄 수 있는, 그래서 그 가족들에게 그 어깨를 두드려 줄 수 있는 성도의 장례식의 자락은 그런 장례식, 그런 죽음의 자리가 되셔야 한다고요. 이 평강이 있는. 그래서 이 평강이 있는 자들, 하나님께서 필수적인 존재의 모습으로 내가 너희에게 반드시 당연하게 주는 것이니 너희들이 필수적인 이 예수라는 이 부분을 너희가 당연히 받아서 챙기는 자의 모습이 되어지는, 그래서 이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, 너희 모든, 너희 모든의 무엇이요? 예수와 하나 되어져 있는 사람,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된 자, 여기에서 벗어남이 없단 말입니다. 이 복음의 자락은, 이 말씀의 자락은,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자락은 주시는 그 평강의 모습이 그 예수요. 이 모든 것이 그 예수와 하나 되어져 있는 그 사람, 예수께서 그 우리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다시금 우리에게 돌려주시는, 회복하게 하신, 우리가 잃어버렸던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었던 바로 그 삶자락과 그 시간을 우리에게 회복시키신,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안식할 수 있는, 하나님이 쉬게 하실 때에, 하나님이 쉬라고 하실 때, 하나님이 쉰다고 하실 때 하나님과 함께 쉴 수 있는, 안식할 수 있는, 바로 그렇게 창조되어져 있는 자, 이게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이라고요. 반드시 예수를 주시는 자가 주신 예수와 하나 되어져 있는 그 모든 사람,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어져 있는, 회복되어져 있는 자신의 그 언약 백성과 함께 어디에요? 그 십자가에, 그 임마누엘의 모습으로 그 창조의 동산에 함께 그 하나님이 우리와 이렇게 함께 하신다고요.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좌우편 강도의 모습을 똑바로 기억하시란 말입니다. 그 한편 강도의 삶과 또 다른 한편 강도의 삶이 어떻게 종지부를 찍게 되었는지, 똑같은 사형 틀 안에서 진짜 죽음과 진정한 삶의 자락으로 나가게 되어져 있었던 그 십자가의 자리를, 십자가는 분명 형틀이요, 십자가는 분명 죽음의 자리입니다. 거기에서 그 한편 강도와 또 다른 한편에 있었던 그 강도의 모습이 어떻게 예수 앞에서 드러났는지, 어떻게 예수의 손을 함께 붙잡았는지, 함께 계셨던 그 십자가 위의 자리를 우리 성도들은 기억하시라고요. 이게 우리의 선택이라고요. 예수께서 오셨고 그 십자가가 섰기에 그 예수를, 그 십자가의 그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, 이미 거기에서 그 심판은, 그 구원의 문제는 결정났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그 십자가에 함께 하시는 그 이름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오신 그 임마누엘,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자리가 언제나 우리에게 드러났던 그 언약궤, 그리고 우리와 그 함께 하신 자신이 창조하신 그 형상과 모양이 있는 자들과 함께 하시며 그 자리를 거니셨던 그 창조의 동산의 그 하나님, 하나님께서, 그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, 나의 그 모든 우리 이 사람의 모습과 함께 계실지어다. 우리 휴래의 성도들의, 우리 휴래의 이 말씀에, 이 교회 공동체의 자락 아래 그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너희 모든 휴래의 성도들과 함께 계실지어다. 이 땅에 피 뿌리신 이 복음의 자락을 따라 걷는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계실지어다. 그 십자가의 그 임마누엘의 이름으로 그 언약궤의 자락으로 죄의 사함의 모습이 무엇인지, 죄의 씻음의 모습이 무엇인지 그 임재의 자락으로 그 창조의 동산에서 함께 하셨던 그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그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 이 아멘은 전체 구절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그 필수적인 단어로서 그 강조가 되어져 있는 표시로 쓰여지는 이 전체의 구절이 해석되어지는데, 진실로 정말로 나도 그렇게 아멘 내 생명 걸어놓고 진실로 진실로 내 생명 걸어놓고 내 생명 걸어놓고 전한 복음에 가르치신 그 복음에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내 입에 주신 그 말씀을 내가 너희들에게 전하고 가르친 그대로 내가 너희들에게 드러나는 진실로 진실로 내 생명이 거기에 걸려져 있는, 내가 임마누엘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올 때에 내 생명이 거기에 걸려져 있는 이 아멘의 자락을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고백하셔야 된단 말입니다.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죽고 산 자가 가진 확실함과 바로 그 진실함, 그 아멘.
입에 발린 소리에 아멘이 아니라 그 강단의 자락 아래에서 내가 하는 말, 내가 하고 싶은 말, 내가 떠드는 말에 너희들이 찬성하라고, 거기에 반응을 보이라고, 아멘 하라고, 그렇게 대답하라고, 그렇게 강요하는 아멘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죽고 산 자가 가진 그 확실함과 진실함으로써 이 성경 말씀의 모든 것을 내가 그 예수의 말씀으로, 그 믿음의 자락으로 해석하는데, 그 십자가의 피 뿌리신 복음의 자락으로 내가 해석하여 내가 그 신앙의 내 믿음의 자락을 드러내는데 필수적인 바로 그 단어, 내 신앙을 여기에 그 강점을 찍습니다. 그 방점의 자리가 이 아멘의 자리에 있습니다. 그게 성도의 고백이 되셔야 한다고요. 개나 소나 하는, 개나 소에게 시키는, 개나 소나 그 강단 위에 서서 내 말대로 하라고, 내 말대로 따르라고, 내 말에 반응을 보이라고 그렇게 시키는 아멘이 아니라고요. 복음의 제사장의 모습이 되어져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, 예수라는 그 복음, 그 피를 뿌린 복음을 전하는 자, 그 이방인의 모습들이 하나님이 거룩하게 받으시는 제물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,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마지막까지 이것을 그 거룩의 자락으로 확인해 주시는 그 이방인이 하나님의 제물이 되어지도록, 드려지는 제사의 그 제물이 되어지도록 나와 같이 내가 이방인 되어졌던, 나 이방인 되어졌던 그 삶의 자락과 똑같이 살고 있는 바로 그 자들, 그들에게 복음의 제사장이 되어져 있는 이방인이 복음의 제사장이 되어져서 그 이방인들에게 다시금 그 말씀을 전하고 있는 이 복음에 빚진 것이, 이 복음의 자락 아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빚진 것이 우리가 온전히 다 갚아져 나가는 그 제사장의 직분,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, 그 전하는 자, 율법이라는 그 하나님의 합법 아래에서 하나님과 맺어져 있는 그 언약 백성의 자리들이 그 하나님이 내려주신 율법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법인 그 합법의 아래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방인의 자락들, 그 법 외에 있었던 바로 그 자들, 그게 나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었는데 그 율법의 모습을 그 십자가에 완전하게 하심으로 그 십자가의 복음의 정수의 자락으로 우리에게 주셔서 그 율법의 완전함을 십자가로 예수로 그 피 뿌리신 복음의 자락으로 온전히 우리가 다 가지고 이 신앙의 여정을 그 예수 믿는 믿음의 일을 하고 있는 우리들, 그 이방인에서 이제 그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져 있는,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어져 있는 그 예루살렘에, 그 이스라엘에 통치하시는, 하나님이 통치하신 그 나라의 그 백성이 되어져 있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, 우리 휴래교회의 이 교회 공동체의 자라 그 반석의 모습을 우리 성도들이 잊지 마시라고요.
두 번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이방인이 되시면 안 된다고요. 또 다른 한편에 있었던 그 강도와 같이 죽는 그 순간까지 예수를 저주하며 그 예수의 펴신 그 손길, 자신을 향하여서 펼쳐놓아주신 그 손길을 끝까지 붙잡지 않는 예수 십자가의 이방인이 되어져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눈앞에서 바라보고서도 침뱉고 뒤돌아서서 저주하며 떠나가 버렸던 그 예수 화목제로 하나님과 화해하지 않는 자들이 되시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. 우리는 그 복음의 제사장임을 잊지 마시라고요. 그런 복음의 제사장직을 똑바로 감당하지 못하는 자, 감히 내가 내 생명을 걸어놓고 감히 전할 수 있는, 전해야만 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내 원과 내 뜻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게 아니라 먼저 이 목사와 이 의와 이 뜻을, 내 교회의 모습을, 내가 목회하고 있는 이 현장의 모습 속에서 내가 그 의를 먼저 구하고 있는 그따위 모습으로 감히 하나님을, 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그 복음을 폄하하고 있는, 거짓되게 전하고 있는, 그러하기에 그따위 자들이 모여서 스스로가 박수를 치고 스스로가 즐거워하며 스스로가 이 행사와 이 시간을 가졌다라고 우리의 모습이 오십육 회 오십육 년 동안 이렇게 주구장창 이렇게 이어오고 있으면 그 시간과 그 모습 속에서 내 이름과 우리의 모습들이 이렇게 세상 사람들 앞에서 각인되고 드러나는 그 권력의 그 중심부에 이렇게 가까이 나아가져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감히 그따위로 떠들고 감히 그따위 행신머리를 하고 있는 자들, 예수를 미련한 자라고 말하고 있는, 감히 그따위 자의 가르침을 따르고 있는 자를 불러다가 그 앞에 세워서는 지들끼리 박수치고 좋아하고 있는, 그 말 한마디 끝날 때마다 박수를 치고 있는, 뭐하는 짓거리냐고. 그게 예배고 기도회고 뭔 기도회냐고. 하나님의 이름만 들이밀고 예수 이름만 팔아먹고 있는, 자유민주주의와 예수님의 가르침이 다르지 않다는 그따위 망발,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말, 이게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틀린 말인지 그 말을 알고서나 너희들이 거기서 박수를 치고 있냐고. 그게 예수님의 가르침과 다르지 않다고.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, 생명이 걸려있는 문제에 있어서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생명과 그리고 우리가 운전대를 붙잡고 있는 이 시간 아래 그 타자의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는 이 시간과 이 모든 모습들에 있어서 국가가 해줄 수 있는, 나라가 해줄 수 있는, 그리고 해주겠다라고 했던 그 약속을 지키라고 어기지 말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말하고 있는 그 소리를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 위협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 십이 구 참사의 모습과 이 화물연대의 파업을 하는 자락이 똑같은 모습으로 말하고 있는 이 땅의 이런 위정자들의 모습, 이 땅에서 정치를 하고 다스린다고 하는 그런 관료의 자리에 있는 자들의 모습, 그게 예수님의 가르침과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그 따위 망발을 들으면서 거기에서 박수치고 있는 자들, 야, 이 어리석은 놈들아, 니들이 그러고도 목사야. 그러니 너희들은 거짓 선지자, 거짓 목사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는 바로 그 따위 자들, 니들이 바로 그 귀태 목사라고. 니들이 전한다고 하는 그 말씀의 자리가 그 독직 설교라고. 우는 자와 울어주는 자는 도대체 어디에 있었단 말입니까? 너희들끼리 웃으며 박수치는 그따위 모습밖에는 없는 자리가 너희들의 그 국가 조찬 기도의 자리였지. 우는 자와 울어주는 자의 그 모습이 그 자리에 어디에 있었냐고. 잠깐의 기도의 자리, 그래 그 잠깐의 기도의 모습에서 십이 구 참사의 기도 소리가 전해지는 그 자리에서 졸고 앉아있는 그 따위 모양새가 드러나는 그 기도의 자락을 들으면서도 그 생명의 값어치를 알지 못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자리를 알지 못하고 졸고 있는 그 따위의 모양새. 그냥 졸다가 땅바닥에 머리를 쳐박지 그랬냐. 감히 그 따위 짓거리를 하고 있는, 감히 그 따위 일을 하나님께 드린다고, 영광이라고, 그걸 준비하고 노래하고 찬양한다고 헛짓거리들 하지 말라고. 평화와 안식의 땅에서 철저하게 가난하게 사는 자, 이것 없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 아니면 하나님의 복음을 들은 자들로 말미암아 그 복음의 자락이, 복음의 소식이 복음으로 인해서 드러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연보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살 수 없습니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평강의 모습이, 이 평화와 안식의 땅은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만 살아야 하는 그 가난한 자들이 모여서 사는 곳입니다. 알겠냐? 감히 너희 따위들이 그 예수 이름을, 그 하나님을, 그 미련한 자라고 이야기하는 그따위 자들과 어울려서 어깨 동무하며 어화둥둥 춤추고 앉아있는, 웃으며 박수치고 있는 천공이나 니들이나 똑같은 자라고. 거기에서 내 집을 자랑하는, 거기에서 내 목회의 모습 아래에서 내가 이 지역에, 이 지방에, 이 동네에 우리 교회의 모습이, 이 목사라는 이름의 모습이 얼마나 방귀나 끼고 있는 모습인지 그따위 것 자랑하고 드러내는 네 교회의 이름이 그런 네임밸류를 가지고 있는 그따위 처소가 아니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 휴래교회 성도들은 예수 반석 위에 오직 예수로 주신, 오직 그 예수만을 우리에게 주신, 너에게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건 이 예수고, 그 예수로 하나 되어 함께 되어져 있는 이 평강이야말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자들에게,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, 우리 휴래의 성도들에게 예수와 하나 된 존재의 모습으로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어져 있는 이 모습을, 이 안식의 자리를, 이 함께 편히 쉬고자 하시는 그 자리를 너희들이 잊지 말라고 하시는 그 십자가요, 그 임마누엘이요, 그 창조의 동산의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함께 계심을 잊지 않는 그 성도의 모습으로 계시란 말입니다. 함께 하시란 말입니다. 거기에 이 말씀에 아멘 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죽고 산 자가 가진 확실함과 진실함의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끝까지 완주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 귀한 성도들이 반드시 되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